자, 중삼 다시 일 쎈 칠백팔 번이야. 자, 그거는 어떻게 하냐? 자, 얘가 x 더하기 by를 공통인수를 가진다는데 첫 번째는 숫자가 계수들이 있고 두 번째는 a랑 문자 때문에 바로 못하지. 첫 번째 것들의 숫자만 볼게 해서 이는 이, 일 이렇게 될 것이고 크로스 할 건데 음수는 서로 부호가 반대, 어, 큰 쪽에 플러스가 된다는 게 이제 삼. 그래서 삼만큼 차이가 나. 즉 음수면 두 개를 뺄 거거든. 자, 만약에 얘가 이, 일이면 사 빼기 일이 삼이니까 어? 말 되네? 그래서 큰 쪽이 플러스 작은 쪽이 마이너스 해주면, 자, 적을 때는 같은 줄 이 마이너스 일은 앞에는 x 뒤에는 y를 문자를 붙여줘야겠지. 두 번째 줄은 일 x 뒤에 플러스 이 y를 해야 돼. 말 되지? 자, 그랬을 때 공통인수라고 하는 것은 인수는 약수 개념. 자, 인수분해 했을 때 인수 분이 x니까 일 엑스가 요거네. 요렇게 해서 x 더하기 by니까 b는 아, 이인 거 알 수 있고. 말 되지? 그러면 얘가 공통인수 x 이 y를 적어주고 나머지 한 개 찾아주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이제는 x랑 뭘 곱해야 사 엑스 제곱이 돼? 아, 사 엑스를 곱해야 사 엑스 제곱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요 오가 되려면 어떻게 돼? 자, 안에 밖에 해서 오가 돼야 돼. 말 되지? 그러면 여기를 내가 일종의 네모 y를 해볼까? 자, 문자 안 쓰려고. 자, 이, 사, 팔, 일 엑스 네모, 네모를 더했더니 오 엑스 와이가 돼. 이러면 여기에 뭐가 돼? 마이너스 삼이 돼야겠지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삼의 y가 될 거야. 이해돼? 어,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제 a니까 y, y 곱해야 돼. 그래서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육, y 제곱 되겠지. 그래서 이게 a, y 제곱이니까 아, a는 뭐라고? 마이너스 육인 걸 알 수 있지. 그래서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네. 오케이?